그게 참 감사했고, 이 아이와 이 아빠 엄마에게는 좀 어떤 선물을 좀 큰 대학 입시라는 게 그 당시에는 그랬어. 내가 할 수 있는 게 그밖에 없으니까. 반갑습니다, 여러분. 아, 아침에 일찍 나와가지고 이제 지금 시간이 여덟 시 십오 분, 아홉 시에 사람들 출근하기 전에 이 비디오들을 좀 찍어놓고 이제 카톡 메시지 온 것들 답변들 보내주고 하루의 업무를 시작하려고 조금 일찍 나왔습니다. 자, 오늘은 지난 우리 고객들 중에 내가 많이 배우고 생각에 남고, 아, 이런 참 추억거리, 이런 경우들이 있었다 하는, 또 새해가 되었고 또 새 시즌을 출발을 하면서 올해 나의 마음가짐을 새로이 하기 위해서 조금 과거 데이터를 찾다가 느낌점들을 좀 이렇게 정리를 해서 가져왔으니까는 여러분들이 한번 들어보시기에도 아, 저런 집이랑 우리 집이랑 좀 비슷한 면이 있겠다 하시면서 공감을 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몇몇 팀들을 소개를 해봐 드리겠습니다. 출발. 자, 오늘은 지난해 그 전년도, 그러니까 일 년 전 사이클, 이 년 전 사이클의 고객분들 중에서 그래도 내가 많이 배웠다, 내가 느낌이 있었다, 뭔가 이런 것, 요런 것만 좀 많이 모았어. 이게 고객들이 우리가 뭐 한 팀만, 두 팀만 있는 사이즈는 아니고, 우리가 대한민국에서 제일 큰 업체는 아니지만 작은 쪽에 속하기는 하나, 사실 좀 진정으로, 진심으로 아이들에 대한 교육을 원하시는 부모님들이 좀 많이 찾아오시고, 아이들도 뭔가 내가 지금 일 학년부터 십일 학년까지, 십이 학년까지, 뭐 십일 년, 십이 년을 준비한 것을 뭔가 마무리를 할 때 잘해야겠다는 학생들도 오고, 또한 가만히 보니까 구 학년 때부터 설계와 진행을 잘해야 십이 학년 때 대학을 잘 가더라를 느껴서 일찍부터 조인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이거를 같이 겪다 보면은 참 느끼는 바가, 어, 선생님이 뭐 이십오 년 하니까 다 알겠지 뭐 이런 느낌보다는 아, 항상 새롭고 뭔가 좀 배워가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자, 요 첫 번째로 생각나는 팀은 이제 합격이 되고 나서 일 년 후에 이게 아버님과 따로 주고받았던, 어, 문자 메시지입니다. 한번 읽어보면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 뭐 아버님, 누구의 첫 부모님 면담과 어머님의 상담 기록을 다시 읽으며 그때 느꼈던 감정들이 다시금 떠올랐습니다. 불과 일 년 전 일이지만 부모님께 기쁨을 드릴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함께 걸어온 길이라 그런지 지금 이 순간이 더욱 의미 있게 다가옵니다. 뭐 하면서 인사를 드렸더니 아버님께서 답장이 오신 게 이제 앤디 선생님과 앤디프랩의 모든 선생님께 진심으로 누구를 잘 되시길 바라시면서 정말 성심성의껏 최선을 다해 주시고 응원해 주신 점은 저와 아이의 엄마, 아이 모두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평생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 선생님이 말씀하신 대로 뭐뭐에서 훌륭하게 성장하기를 바라고 좋은 선생님과 맺은 소중한 인연을 대학 진학 후에도 이어가길 바랍니다. 선생님 그동안 정말 감사했습니다 하셨는데, 이 집이 내 개인적으로 좀 기억에 남는 이유는 처음에 미팅을 하면 그냥 막 학생의 프로필만 보고 뭐 아, 이렇게 전략을 짜고 이렇게 하세요라고 안 하거든. 이 프로그램에 들어와 있는 분들이나 이거 해보신 선배의 가족분들은 알고 있으시지만 엄마 아빠께 따로 상담지를 저희가 드려서 아이를 어떻게 키우셨는지, 지금까지 아이가 어떻게 성장해 왔는지도 나는 좀 개인적인 스토리가 있는지도 알고 싶고 최대한 공유를 좀 부탁드리고, 또 아이는 학교 생활을 어떻게 했는지 우리가 또 인터뷰도 하고 만나서 캐주얼하게 좀 이렇게 talking about을 하면서 좀 이렇게 뭔가를 학생을 알아가고 시작을 하는데, 그 기간 처음에 한 달 동안의 작업에서 어느 날 출근길이었던 것 같아. 근데 아침에 엘리베이터를 타려고 하는데 문자가 쫙 이제 오신 거지. 그래가지고 떡 봤더니 상담지에는 쓰셨는데 어, 우리 후보자 학생이 있고 거기가 둘째고 첫째 아이가 있어. 첫째 아이가 있는데 첫째 아이가 중증 장애인입니다. 그래서 아빠는 일을 여기 이런 일을 하시고 엄마는 전담으로 이 첫째 아이의 케어를 위해서 서울이 아니라 지방 어디에 내려가서 완전 이렇게 떨어져서 이산가족 된 것처럼 우리 부부는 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빠가 직장을 한국이든 다른 나라들 옮길 때 둘째 아이 우리 학생은 따라다녀야만 했었고 첫째 아이의 케어로 엄마의 인생을 다 쏟아부은데 그게 아 참 힘드시겠구나 정도였어. 근데 아침에 사진을 이렇게 쭉 보내셔서 지난 주말에 있었던 일입니다 하셨던 것 같아요. 내 기억이 가물가물하긴 한데 얼추 그냥 큰 중심만 오늘 설명을 해보자면, 그러면서 이 정신장애가 있는 그 아동을 키우는 엄마의 고충이 이게, 이게 소름, 지금도 이렇게 소름 돋는다. 여기서 보면은 그 뭐라 그러지? 우리도 집에 내가 애가 둘이 있지만 어떻게 사셨을까 이 부모님들은 마음이 이게 너무 내가 이입이 되고 몰입이 됐던 충격적인 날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엄마의 팔이 다 이렇게 뜯겨 나가서 피투성이가 된 상처? 아이가 이제 표현이 잘 안 되니까 언어가 잘 안 되니까 아마 막 이렇게 힘으로 하시는 그런 하는 그런 상황인데 엄마가 막 같이 말리다가 다치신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눈에 멍드신 거 뭐 그래서 또 병원 다녀오시고 한 게 거의 일상이셔. 그때 한 번이 아니라 항상 있는 일인데 대한민국의 요런 학생들 아동들을 관리를 하는 센터는 지방에 어디에 있대. 그래서 거기 가서 전담을 해서 사신. 그러면은 어, 저 부부는 어떤 삶을 사셨을까? 그런 부모와 첫째를 둔 나의 둘째 학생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어떤 환경이었을까가 어, 너무 충격이었어. 너무 힘들었겠다. 오로지 공부에만 집중을 해도 이게 성적 따기가 쉽지가 않은 환경일 텐데, 그런데 이게 얼마나 아이 입장에서는 힘들었을까 하고, 그것보다도 더 사실은 대학을 가는 후보자보다도 나는 아빠의 마음이 엄마의 마음이 얼마나 너덜너덜할까 하는 그때 그 생각이 제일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처음에 상담을 하고 선생님 뭐 잘 부탁합니다 하고 오셨을 때 내 마음은 내가 이십, 그 당시엔 뭐 이십오 년 차 뭐 안 됐을 거야. 근데 이 많은 경력과 경험과 내가 아는 모든 노하우를 활용을 해서 모든 학생들이 다 잘 돼야 되지만 나의 기본 하지만 내가 만약에 뭔가를 선택할 수 있다면, 내가 운이 좀 따라준다면 이 아이와 이 아빠 엄마에게는 좀 어떤 선물을 좀 큰 대학 입시라는 이게 그게 내가 그랬거든. 내가 그게 왜 자꾸 이렇게 감정이입이 되냐면, 그때 내가 대학교를, 선생님 이거 비디오 오래 본 사람들은 알, 알겠지만 나는 대학교를 얼리로 붙었단 말이야. 근데 그때가 <laughs> 선생님 나이가 되게 많잖아 생각보다. 아이엠에프 시절이었어. 엄마 아빠는 아이엠에프가 뭔지 아시겠지만 우리 아버지가 사업을 좀 하셨는데 그게 쫄딱 망하셨어. 그러면서 심장마비가 와서 은행에서 나오시다가 쓰러져서 응급실에 가서 병원에 누워 계시고 하더 한국에 방학이라고 나는 왔는데 이게 유학자금이 집이 부도가 난 집이 애 교육비가 어딨냐. 근데 그거를 이제 나한테는 쉬쉬했지. 내가 어리니까 애니까. 그리고 아빠가 쓰러진 거 뭐, 뭐 그런 것도 얘기도 없으셨어. 한국에 왔는데 병원부터 가자 그러고요, 공항에서. 그래서 병원은 왜? 그래서 나, 나 뭐 또 약 지어줄래? 했는데 아이 싫어, 나 집에 가서 놀래 이랬는데 그게 아니라 아빠가 병원에 있어. 이렇게 돼서 내 스토리 가서 봤더니 아버지 누워있고 막 이렇게 막 꽂아놓고 있고 오늘 내일 하시고 있는데 심장마비인데 원래 또 담배도 많이 피고 그랬단 말이야.
어쨌든 어, 건강이 안 좋고 막 이런, 이런 와중에 한 이틀인가 있다가 얼리 발표가 미국에서 나오면서 미국 카운슬러한테 전화를 받고 수고했다, 합격이 나는데 눈물이 눈물이. 어 근데 그때도 그 내 열일곱 살 열여덟 살 나이에 생각이 든 게 마치 내가 대학을 이제 잘 갔으니 엄마 아빠 아빠가 일어나실 것 같은 마음. 그쵸. 이제 와서 나이가 오십이 되고서 생각하니까 야, 그렇게 어딨냐 하는 생각도 들지만 그 당시에는 그랬어. 내가 할 수 있는 게 그것밖에 없으니까. 근데 이, 이 집도 좀 그렇게 좀 만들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으로 일을 시작한 집이 있거든. 근데 하, 뭐 세상 일이 다 내 맘만큼은 되나. 하지만 이 일을 하면서 시작부터 끝까지 좀 그런 진심이 음, 있었던 집이 있어. 그래서 끝나면서 아버지가 따로 전화가 오셔서 선생님의 진심이 여러 순간순간에 많이 느껴졌다 하시는데 그게 참 감사했고, 또 이런 부모님을 뵈면서 아, 참 나는 평범하게 살고 있는, 아이들을 키우면서 평범하게 살고 있는 거에 감사하고 최선을 다해야 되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던 팀이 있습니다. 야, 이게 얘기를 하다 보니까 어, 이게 찍다 보니까는 아, 이미지를 너무 많이 갖고 있는데 너무 오래 걸려서 그냥 이거 한 편 한 편씩 잘라서 가야 될 것 같은데, 와, 이거 아침부터 어우 힘들다. 이렇게 하고 대충 이렇게 흐지부지 흐려서 마무리 일 편 비디오처럼 마무리 해주세요.